아, 여기 원숭이 좋아요? 한번 죽으면은 그때 원숭이로 갈자. 저기도 라인하르트 있는데? 스킬 뭐였지? 2? 2. 혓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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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뭐 포탑 있다. 저도 그냥 깨보죠. 그리고 방벽 채울 때까지 좀 놔두고. 됐다. 헛! <laughs> 아, 이거 재밌는데요? 헛! 어디야? 어디야? 우리 팀원들이 우리 근처에 와야 되는데. 헛! <laughs> 헛! 몰래 숨어있다가 헛! 헛! <laughs> 아이, 미쳤나 이게. 왜 이렇게 재밌어 이게. 헛! 일단 저 방패를 좀 채웁시다. 헛! 헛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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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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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비켜! 예. 오, 아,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 아, 이 고릴라가. 아우, 이 궁극기 일부러 아꼈는데 다음에 갔어요. 뒤로 오세요. 아, 아파. 잠깐만. 어? 이거 뭐야? 안 비키냐? 안 비키냐? 어? 안 비키. 원숭이가 망할 원숭이야. 원숭이야. 야, 우리 저리 가, 이 새끼야. 너 뭐야, 이 새끼. 너 뭐야, 너 뭐야. 아, <laughs> 솔전. 아, 솔전 강하네. 어, 두 명이나 있네? 이걸.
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.
탱이 두 명이나 있어. 뭔가 잘못했. 아씨, <laughs> 아, 뭐야? 아니, 이거 말이 되나, 이거 차가, 어? 여기 생명보험 다 들어놓은 거야? 4대 보험도 안 되는 것 같은데?